이 영상을 보는 당신에게 만약 이성 친구가 없다면 아마도 당신은 이 어플리케이션을 모르기 때문입니다. 당신이 어떤 외모, 경제적 조건을 가졌든 상관없습니다. 분명 당신은 이성과 대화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. 이유는 바로 당신의 평범한 얼굴을 블러로 가렸기 때문인데요. 이 서비스의 이름은 바로 블라인드 동네친구 블러리입니다. 블러리에서는 블러된 프로필로 대화를 시작합니다. 그리고 상대방과 대화가 통할 때마다 조금씩 얼굴이 선명해집니다. 나 한 번, 그리고 상대 한 번 대화를 할 때마다 2%씩 블러가 선명해집니다. 결국 50번은 서로 대화를 주고받아야 완전히 얼굴을 볼 수 있게 되는데요. 대화를 하던 도중에 상대방이 매너가 없거나 재미가 없으면 대화를 중단하면 됩니다. 그러면 더 이상 당신의 프로필 사진은 공개되지 않죠. 얼마나 안전한가요? 당신이 원하는 사람에게만 당신의 프로필을 공개할 수 있습니다. 이곳에서는 외모 좀 된다고 건방지고 도도한 사람들이 살아남기 어렵습니다. 매너 있고 대화하면서 알아가기를 바라는 평범한 보통 사람들이 이곳에 가득한데요. 지금 사용해보세요. 블라인드 동네친구 블러리.